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어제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이재명 지사에게 대장동 의혹을 제기했다가 눈탱이 제대로 맞은 국임당이 오늘 서울시 국정감사에서 또 다른 꼼수를 들고 나왔다가 감사가 중지되는 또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 일단 시작은 민주당의 민형배 의원이 어제 국임당의 김용판이 제기했던 허접하기 짝이 없는 이재명 후보의 조폭 연루설 의혹을 제기한 것과 관련해서 국감자료로 조작된 증거를 가지고 국감장을 더럽힌 김용판에게 경찰을 다루는 이 국감장이 있을 자격이 없다면서 김용판의 사보임을 요청한다 라며 조폭과 결탁해 누가 이런 자료를 제공했는지 밝히라고 주문을 했고, 또 민주당 이해식 의원 역시도 날조된 그림으로 국민을 우려했는데 사과는 안 할 망정 저렇게 뻔뻔하게 있어도 되겠냐, 적반하장도 유분수라며 최소한 그 부분이라도 김용판 의원이 사과해야 한다. 그렇게 해야만 의원들이 질의를 할 수 있다라고 거들었습니다. 사진 얘기가 나오자마자 국힘 의원들은 앞다퉈서 의사진행 발언을 달라며 웅성거리기 시작을 했고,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발언이 끝나자 반발하며 큰 소리를 지르기도 했습니다. 발언 기회를 얻은 김용판은 뻔뻔스럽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다. 실체는 명명백백하다. 본체는 박철민이 제시한 진술서에 신빙성이 있다. 시간이 해결해 주니까 기다리면 내가 과연 조폭과 결탁했는지 자격이 없는지 밝혀질 것이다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여튼 상황이 그렇게 정리되는가 싶더니 서울시 국정감사장에서 서울시정에 대한 부분을 언급을 해야 되는데 국임당은 또다시 대장동 문제를 언급을 했고, 이에 오세훈은 사전에 철저하게 입을 맞춘 듯 대장동과 관련된 백보드판 여러 개를 만들어서 마치 대장동 개발 사업이 처음부터 문제가 있었다는 억지 논리를 펼쳤고, 이에 국임당 의원들은 오세훈에게 충분하게 시간을 할애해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제 조폭 조작설로 그렇게 개망신을 당해놓고도 정신을 못 차리고 오세훈이 있는 서울시 국정감사에서 또다시 정쟁거리 만들려는 이 국임당 꼼수에 일단 민주당의 박재호 간사가 브레이크를 걸었습니다. 오세훈이 대장동 사업과 관련해서 백보드판 여러 개를 준비해 놓은 걸로 보면 이미 사전에 충분히 준비를 단단히 하고 나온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미 어제 이재명 지사의 해명으로 모든 것이 다 드러났고, 대장동은 돈 받은 놈이 도둑이고 작물을 나눈 자가 범인이라는 진실이 만천하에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참 저 버릇들 남 못 주는 듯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어제 김용판이 공개했던 돈다발 사진 속 주인공은 본인 스스로가 자신은 친박연대 18대 국회의원에 입후보했었고 성남시에서는 시의원과 시의회 부회장을 지낸 박용순 전 의원의 아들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정말 충격입니다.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제보자라고 제보했던 그 조폭마저도 국힘당 아들입니다. 까도 까도 국힘밖에 나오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실을 다 알면서도 이런 조작된 진술을 국감장에 가져와서 면책특권에 기대서 아무 말이나 던진 김용판은 딱 국힘당의 현재 수준을 그대로 또 한 번 전 국민 앞에 보여준 것입니다. 그냥 국힘당이 국힘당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에 민주당은 김용판 의원을 윤리위에 제소하는 등 반드시 그 책임을 묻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어디서 감히 전 국민이 생중계로 다 지켜보는 국감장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허위 조작, 사기를 친단 말입니까? 절대 묵과할 수 없지요. 자, 이에 이재명 지사님께서는 오늘 페이스북을 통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제 국회 행안위 국정감사에서 난데없이 돈다발이 등장을 했다. 제가 조폭으로부터 뇌물을 받은 증거라며 김용판 국민의힘 의원이 제시한 사진이다. 그런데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 그 돈다발 사진이 허위라는 것이 드러났다. 참 개탄스럽다. 헌법이 규정한 국정감사에서 한 나라의 헌법기관인 국회의원과 제1야당 국민의힘이 완벽한 허위 날조를 동원해 저를 음해한 것이다. 이는 기득권과 권력을 위해서라면 헌법 유린도 마다하지 않는 것이자 그들을 뽑아준 국민들에 대한 배신 행위에 다름 아니다. 국회의원 면책특권을 악용해서 아니면 말고식 허위날조 주장을 펴고 한 사람의 인격을 말살하고 가짜 정보로 국민들을 현혹하는 것은 의정활동이 아니라 범죄 행위다. 국회의원 면책특권은 독재정권 시절 국회의원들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였지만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다. 독재정권은 사라진 지 오래고 면책특권은 오히려 독이 되고 있다. 이번 기회에 국회의원 면책특권 제한해야 한다라고 믿는다. 의도적이고 악의적인 게 명백한 가짜뉴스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독버섯이다. 용납해서는 안 된다. 국민의힘은 국정감사를 허위 날조의 장으로 만든 데 대해 무한 책임을 져야 한다. 즉각 국민께 사죄하길 바란다. 아울러 무책임한 폭로로 국감장을 허위 가짜뉴스 생산장으로 만든 김용판 의원은 저에게 가한 음해에 대해 사과하고 스스로 국회의원직에서 물러나길 촉구한다 라고 김용판에게 역공을 가하셨습니다.
어디 김용판뿐입니까? 그분 프레임을 씌운 김도읍도 그 책임을 져야지요. 이재명 지사는 그러면서 이런 문구도 덧붙이셨습니다. 태산명동 서일필, 이제 쥐를 잡을 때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태산이 떠나갈 듯이 요란을 떨었으나 뛰어나온 것은 쥐 한 마리뿐이라는 말로 이제 그 쥐를 잡아야 한다라고 후려치신 겁니다. 어디 한 마리뿐이겠습니까? 정언, 검, 판 할 것 없이 천지가 쥐새끼들인데 다 때려잡아야죠. 한때 어렵고 힘들게 살던 그 시절에 그렇게 많았던 쥐들이 지금 많이 사라졌는데 이재명 지사님께서 대통령이 되셔서 쥐 소탕 작전을 확실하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편 국임당 대선 후보 중 한 명인 유승민이 오늘 대구의 한 초청 토론회에서 국민의힘이 정상적인 정당이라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발언을 해서 그나마 국임당에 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계십니다. 유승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검찰총장과 감사원장에 임명된 윤석열과 최재형 등이 임기 중간에 나오고 나오자마자 대선에 출마하는 것은 정상적인 것이 아니다. 그런 분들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돼 있는 것을 보면 국민의힘이 정상적인 정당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상식이 있는 국민들이라면 당연히 유승민의 말에 공감하실 겁니다. 어제 국감장에서 그런 조작을 버젓이 하는 것만 봐도 국힘이 정상적인 정당이라고 보는 국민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없어져야 할 정당이 바로 국힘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제발 좀 빨리 그렇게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